서유리가 나갑니다. 이제 숨 돌려도 되는 거지?
네, 강림이랑 길달은 따돌린 것 같아요.
아니, 애당초 추적할 생각이 없었을 거야. 클로저들이 올라오는 걸 막는 게 목적이었을 테니까.
그럼 우리 말고 다른 팀들도 강림과 싸웠을지 모르겠네.
이럴 게 아니라 통신으로 연락해봐요. 그래서 다 같이 올라가는 건 어, 어렵겠죠?
그래, 교단은 기계왕 측과 손을 잡았으니 말이야. 통신이 도청당해 합류 지점에서 역공당할지도 모르지.
그럼 지금은 저희끼리 올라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어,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 일대의 전기 신호가 난잡해서 자세하게 감지할 순 없지만 클로저들로 추정되는 신호들이 움직이고 있어. 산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으니 교단의 도사들은 아닐 거야.
다들 같은 마음이라는 거네. 올라가다 보면 서로 합류할 수 있겠다.
어, 그런데 주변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기계로 된 차원종들이 많이 보이는데.
기계왕 측이로군. 추격대로 저 녀석들을 보낸 건가?
누가 됐든 상관없어요. 전부 쓰러뜨리면 그만이니까. 엄마, 조금만 기다려. 제발 무사히만 있어줘.
다
예,
공격으로!
뒤처지지 않으려면 에이!
놀랍군요. 그대로 도주할 줄 알았더니. 왜 다시 돌아온 건가요? 힘들게 포위망을 빠져나가 놓고서는?
그래, 차갑게 식은 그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겠지.
차가운 게 아니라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당신들이야말로 비합리적이로군요. 수적으로도 지형적으로도 열세이건만 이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아니면 그런 걸까요? 리스크를 도외시할 정도로 소중하다는 겁니까? 교단 측에서 구금 중인 당신들의 동료가요?
소중해. 엄마도 언니랑 수지도.
상대하지 마, 유리야. 이쪽을 흔들려고 인질을 들먹이는 거야.
용서 못해! 혼자 나온 걸 후회하게 해주겠어!
혼자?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말했을 텐데요. 수적으로도 지형적으로도 당신들이 열세라고요.
뭐? 그러고 보니 너랑 다니던 큰 녀석.
아저씨! 밑이에요! 다들 조심해요!
다들 괜찮아?
어, 간신히. 하마터면 추락할 뻔했네.
지상에서 포격이 날아온 건가? 아무래도 내가 말한 그 녀석 같군.
이 전기 신호, 러브크래프트예요. 육안으론 보이지 않지만 확실해요.
광학 위장이란 겁니다. 빛을 굴절시켜 투명하게 만드는 기술이죠. 당신들이 러브크래프트라 부르는 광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대에는 저희 군단의 정예가 모습을 감춘 채 당신들을 조준하고 있어요. 당신들은 정상으로 향하는 루트로 가장 방어가 허술해 보이는 이곳을 고른 것일 테지만 사실 이곳이야말로 가장 견고한 성벽, 한번 들어오면 나갈 수 없는 완벽한 포위망입니다. 그러니 어디 이번에도 도망쳐 보십시오. 검은 양 사냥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그러니?
이번에 몰아요! 우리 코앞이야!
그래.
나 잘했어!
포탄이 가뜩이나 발 디딜 곳도 부족한데.
이 다음 주문이 뭐였죠? 다들 제 뒤로 오세요! 창의 방벽으로 공격들을 막아볼게요!
대장, 일단 지상의 포격부터 막아야 해. 염동력으로 러브크래프트를 제압할 수 있겠어?
아니요. 광학 위장 때문에 좌표를 특정할 수 없어요. 게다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계속 위치를 바꾸고 있어서.
골치 아프네요. 위치만 알면 투창으로 맞출 수 있는데.
아니, 테인이는 계속 방어에 집중해줘. 공격으로 전환했다간 창의 방벽도 사라지게 될 거야.
다들 내가 위상각성을 다루지 못해서... 아니, 다루지 못해도 그 힘을 방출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놔둘 수는 없죠. 쉴 틈 없이 몰아붙이겠습니다. 저는 프로토타입과 다릅니다. 그처럼 당신들, 인간을 무시하지 않아요. 그렇기에 방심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고 확실하게 승리를. 아니, 내가 그렇게 안 둬. 미안하지만 찌를게.
대응 불가. 초음속 이동물체 출현. 이 속도. 이 위상력의 소유자는
진아 누나, 어떻게 여기에...
괜찮으세요? 몸도 성치 않으시면서.
지원병력이야. 임시 지부장에게는 허락받았어.
그래, 나 역시 정식으로 허락받았고.
베로니카 언니! 언니도 현장에 나오신 거예요?
아니, 나는 오리진 휠이야. 진아처럼 제때 달려갈 순 없어서. 그래도 괜찮아. 지원은 여기서도 가능하니까. 바로 이렇게. 내 천리안으로.
이건 갑자기 주위가 잘 보이고 있어요.
내 눈을 원격 투시로 너희들과 공유했어. 이제부턴 적들의 위치도 공격도 전부 간파할 수 있을 거야.
그만둬, 베로니카! 그 힘을 계속 사용했다간!
한시라도 빨리 인질들을 구해야 해. 그렇지?
걱정하지 마. 우리도 무리할 생각 없어. 너희에게 길을 열어주고 바로 후퇴하도록 할게.
알겠어. 둘 다 무리하지 마.
이 은혜는 반드시 갚도록 할게요.
우습군요. 누구 멋대로 가겠다는 겁니까? 고작 두 명이 가세한 걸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톱니바퀴의 군단, 전탄 발사하세요. 이대로 저들에게 본때를.
아니, 이젠 다 보이거든?
은신한 인형들을 모조리 격추하다니 정말 광학 위장을 간파한 건가요?
그래, 베로니카의 눈 덕분이지. 이제 전세 역전이다. 너도 지상의 네 동료도.
지상의 동료? 그게 무슨...
눈치채는 게 늦었어. 하! 세아야, 장애물들은 치웠어. 이 틈이야!
고마워, 실비아. 덕분에 길이 보였어. 지금이라면 검 끝에 모은 이 일격으로!
명중했어. 바로 지금이야. 포위망이 무너진 틈에 올라가야 해. 뒤는 우리에게 맡기고 어서 가봐.
아!
야호! 힘차게 가는 거야!
단판으로 승부야! 다다다다다!
하, 드디어 정상인가?
강림과 길달은 어디 간 걸까요? 오면 또 만날 줄 알았는데.
다른 클로저들을 상대하러 간 거 아닐까? 우리 말고도 오고 있는 중이라면서.
뭐, 그 외에 진아 누나 베로니카도 있으니까 교단 녀석들도 여유가 없어질만 하지.
네, 맞아요. 두 분 다 최고의 클로저니까요.
그럼 우린 이 틈에 인질들부터 구하자. 분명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잠깐만. 다들 뭔가 이상하지 않아? 여긴 명색이 교단의 본거지야. 그런데 전원이 출동했다고? 보초 한 명 남기지 않고?
그건 그러네요. 정말 아무도 보이지 않아요.
실제로 아무도 없으니까. 느껴지는 전기 신호가 우리 것밖에 없어.
우리 것밖에? 그럼 엄만? 인질들은?
교단이 데려갔을지도. 우리가 한 발 늦었나 봐.
아니, 그렇지 않아, 동생. 적어도 본거지를 옮기거나 한 건 아닐 거야. 퇴각한 흔적이 없어. 마치 자리에서 사람들만 증발한 것처럼.
그야 그럴 수밖에요.
따분한 남자의 넋두리.
여기는 제 거울 지옥 아니니까요.
들어볼래요?
소태성 씨?
그래, 일이 이렇게 쉽게 풀릴 리 없지.
또 저희를 함정에 빠뜨린 거예요?
아닙니다. 이곳은 함정 같은 게 아니라...
말해! 엄마를 어디에 숨긴 거야?
아, 말이 안 통하는군요. 어쩔 수 없네요. 일단은 상대해드리죠.
뭔가 이상한데? 저 녀석 진심으로 싸우고 있지 않아.
소태성 씨, 다친 데가 안 나은 거예요?
아닙니다. 일부러 힘을 뺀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함정이 아니니까요. 이제 저를 믿어주시죠. 당신들에게 위해를 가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건 또 무슨 말씀이시죠?
됐어. 더 이상은 안 속아. 지금이야말로 결판을.
안 돼! 다들 그만둬! 어? 이 목소리는...
저수지 목소리 같은데?
그래, 나야. 그러니 멈춰! 그만 싸워! 네, 싸울 필요 없어요. 다들 이렇게 무사하니까요.
유리야.
엄마? 정말 엄마야?
한수진 아줌마! 잡혀 계셨던 거 아니었어요?
잡혀 있었어요. 하지만 그쪽의 남자분, 비영 씨가 저희들을 구해주셨어요.
소태성 아저씨가요? 뭔가 이상한데?
아니요, 저분들의 말씀대로예요.
민수현 요원님, 통신이 연결되어 있었군요.
네, 아까 교전이 한창이었을 때부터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듣고 보니 모든 게 명확해졌네요. 왜 교단의 도사가 인질들을 풀어줬는지도 말이에요.
음.
그분은 그저 소영 씨를 딸을 구하려는 한 명의 아버지일 뿐이에요.
누가 누굴 구하려고 한다고요? 아니, 절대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우리 아빠일 리 없어요.
당신들의 얼굴 똑바로 보기 어렵군요.
클로저 여러분, 정보 공유 부탁드릴게요.
아빠일 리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아빠가, 클로저였던 아빠가 날 버리고 떠나가다니. 게다가 하필이면 살비족의 일원이 됐다니.
보아하니 이미 알고 계신 모양이네요. 교단의 도사 비형, 그리고 그가 사용하는 거울 미로. 그와 같은 희귀한 위상 능력자가 십팔 년 전에 한 분 계셨어요. 차원 전쟁 당시 신서울 탈환 작전 때 활약했던 참전 용사. 클로저 소태성 요원님이 바로 그분이었죠. 그분이 소영 씨의 친부라는 정보도 방금 전에 임시 지부장님의 도움으로 알게 됐어요.
아니라니까요! 저런 사람은 우리 아빠가 아니에요!
당신은 누구죠? 누군데 아빠 흉내를 내는 거예요? 대답해봐요. 무슨 말이라도 해보라고요, 제발!
알았다. 이야기해줄게. 모든 것을. 내가 비열한 배신자가 된 전모를.
클로저 여러분, 정보 공유 부탁드릴게요.
한 가지 제안을 하죠. 당신의 잃어버린 능력을 되찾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당신을 위해 새로운 얼굴도 마련해드리죠. 그 대신 지금까지의 당신을 포기하셔야 해요. 정말 그게 당신의 본심인가요? 그런지 어떤지 이 얼굴이 판단해 줄 테죠. 두려워 마세요. 이 얼굴은 당신을 위해 특별히 만든 것. 이걸 당신의 새로운 얼굴로 삼는다면 지옥도 극락으로 반전될 거랍니다.
제 권능으로 당신의 힘을 잠시 돌려드렸어요. 원하지 않는다면 고개를 저으세요. 그러면 원래 따분하던 당신으로 돌아가게 해드릴게요. 하지만 잃어버린 힘을 되찾은 채로 있고 싶다면, 그 새로운 얼굴을 당신의 것으로 삼고 싶으시다면 고개를 끄덕이세요. 그리고 웃으세요. 그렇게 나의 것이 되어주세요.
그럼 아빠는 세뇌를 당했다는 거예요?
아니, 세뇌를 당한 게 아니야. 물론 그 가면과 교주님이 내 정신을 비튼 건 사실이지. 하지만 없는 마음을 만들어낸 게 아니야. 가면과 교주님, 그 소녀는 그저 내 안에 있던 마음을 증폭시켰을 뿐이지. 무엇을 희생하더라도 잃어버렸던 힘을 되찾고 싶다는 그 마음을 말이다.
뭐야, 그게 고작 그런 이유 때문에 엄마랑 절 버렸다는 거예요? 힘을 되찾고 싶어서 클로저도 배신하고 사이비 종교에 들어갔다고요? 역시 당신은 아빠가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 그럴 리 없어요.
소, 소영 씨, 진정하세요. 진정하고 일단 얘기를... 어? 어라? 이게 무슨... 왜 함선의 전송빔이... 지상에서 누가 올라오고 있어? 하지만 그러려면 유니온의 보안 코드가... 아, 박심연 요원님이셨군요. 깜짝이야. 전 또 누군가 했네요. 미리 연락이라도 주시지. 왜 이렇게 갑자기...
바, 박심연 요원님? 맙소사! 그게 다 뭐예요? 웬 피를 이렇게 많이... 어, 어디 다치셨어요? 폭행이라도 당하신 거예요?
위, 위험. 독. 사람들이.
가, 각혈? 요원님! 박심연 요원님! 기, 기다려주세요. 바로 응급치료기를 작동시킬게요. 그나저나 독이라니, 그런 게 어디서... 어, 아, 광장의 기자님들이, 특경대가... 박심연 요원님만이 아니었어. 모두가 괴로워하고 있어. 아, 알려야 해. 당장 지휘통제실에 알리지 않으면... 출동하시나요? 잘 다녀오세요.